지금 당신의 마음의 온도는 몇 도인가요?
한 영하 십 도쯤 되는 것 같아요.
영하 삼십 도입니다. 그래서 지금 어떻게 살아야 될지 막막하기 때문에.
주위 사람들이 다 뭐냐 자기 이익대로만 사니까 마이너스 육 도.
행복이 아닌 좌표를 그리며 살아가는 아이들. 기회의 문조차 두드려보지 못하고 꿈과 희망마저 포기하게 만드는 경제불황의 시기. 시린 겨울보다 추운 마음의 추위. 지금 우리들 마음의 온도입니다. 하지만 주위를 둘러보면 작은 나눔 하나로 누군가에게 큰 따뜻함이 되어준 이야기도 있습니다.
대학교 때부터 우연한 계기로 소아암 환자들에 대해서 모발을 기증을 받는다는 거를 알게 되고, 그래서 계속 파마나 염색 이런 걸 안 하고 계속 기르고 있다가 결심을 하고 자르게 되었습니다. 음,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한다 그래서 스케치북이랑 크레파스하고 챙겨갔는데 막 다가가니까 좀 꺼려하는 것 같아서 그 아이들의 입장에서는 조금 불편할 수도 있는 거니까 막상 가서 보고 했는데 되게 좋더라고요. 스스로가 너무 뿌듯하고 마음이 되게 따뜻해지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한 번 더 기부를 하고 싶어요.
작은 마음의 나눔이 희망의 불씨가 되는 것. 이 얼어붙은 마음을 따뜻하게 덮여준 당신들이 있기에 아직 우리에겐 기회가 있습니다. 그 따뜻함으로 세상의 온도를 올려주세요. 네파는 이처럼 세상의 따뜻한 패딩이 되어준 분들을 찾아 감사의 마음을 전하겠습니다. 사랑과 나눔이 커져갈수록 세상은 더 행복해질 것이니까요. 세상을 덮여준 따뜻한 패딩 같은 분들을 추천해주세요.